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절기상 대설인 오늘 경북 동해안 지역은 구름 많은 가운데 기온이 아침에는 경주가 영하 육 점 이 도까지 떨어졌지만 낮에는 십 도까지 올라 포근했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내일 밤까지 오 밀리미터 안팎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기온이 아침 최저 영하 이 도에서 영상 일 도, 낮에는 십 도에서 십일 도 분포로 예상됩니다. 육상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돼 있으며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물결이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포항시의회가 올해 마지막 시정질문을 통해 구도심 재생사업과 거주환경 개선을 위한 포항 그린웨이 등 현안에 대해 질의했습니다. 하지만 쟁점 사안도 없고 질의한 의원이 세 명에 불과해 다소 맥빠진 분위기 속에 진행됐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안병국 의원은 도시재생사업을 위해 포항시가 어떤 지원책을 갖고 있냐고 물었습니다.
자치단체가 행정재정 등 종합적으로 지원하고 체계를 갖추도록 되어 있는데 현 시점에 우리 시는 어느 정도 이루어져 있으며.
성공적인 도시재생을 위해선 주민 참여가 중요하다는 지적에 대해 포항시는 민관 산학이 함께하는 협치체계를 구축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원도심 육 개동의 순회 설명회를 시작으로 도시재생 주민대학, 도시재생 릴레이 콘서트, 도시재창조 시민소통 한마당, 마을 공동체 역량 강화, 강화 사업 등을 추진하여.
백인규 의원은 포항 도심을 연결하는 등산로 조성 사업을 제안했습니다. 지곡동에서 양악산, 연화재를 거쳐 장성동에 이르는 등산로를 구름다리 등으로 연결하는 내용으로 포항시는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백 의원은 갈수록 가중되는 주차난 해소책을 물었고 포항시는 공공용지를 활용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근본적으로 주차 공간이 부족해서라고 보는데 도심지 주차난 해소를 위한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 어, 수립하고 있는지.
타 지역의 성공 사례인 학교 운동장 및 공원 등 공공용지를 활용한 주차장 조성을 검토하여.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을 두고선 작품 선정 기준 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타 지역과 중복 전시된 작품이 몇 점인지 밝혀주시고 스틸아트 페스티벌에 전시되는 작품은 어떠한 기준과 과정을 거쳐서 최종 결정되는지.
포항시는 조각 분야의 특성상 중복 전시가 불가피한 경우가 있고 행사성 비용이 증가한 이유는 체험 프로그램 확대에 따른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한편 이번 시정 질문은 당초 이틀간의 일정으로 예정됐지만 질의할 의원이 적고 쟁점 사항도 없어 하루로 단축된 데다 사업 설명과 건의 위주로 이뤄져 시의회가 행정감시와 견제 역할을 소홀히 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가 경남 창녕 우포 늪에서도 검출되면서 경상북도가 차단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다른 시도와의 경계 지역에 운영했던 거점 소독시설을 도내 모든 시군으로 확대하고 집단 사육지와 철새 서식지 인근 농장 등 서른다섯 곳을 중점 관리지구로 지정해 일제검사와 상시 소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전국적으로 계열화된 식품업체들이 청정지역인 대구 경북으로 새끼와 종란을 보내려 한다며 지역 농가들의 반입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이 오늘 수험생에게 통보된 가운데 국어와 수학은 어려웠고 영어는 다소 쉬웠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목별 만점자 비율은 국어 영 점 이삼 퍼센트, 수학 나영 영 점 일오 퍼센트, 가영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낮아졌고 영어는 영 점 칠이 퍼센트로 올라 인문 자율계열 모두 국어와 수학이 당락의 변수가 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사회와 과학탐구 영역은 과목별 난이도 차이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각 대학은 이십구일까지 수시 전형을 끝내고 삼십일일부터 정시 원서 접수를 시작합니다. 입시 관계자들은 정시 모집 비율은 전체 삼십 퍼센트지만 수시 이월 정원이 십 퍼센트가량 된다며 이월 인원을 확인해 지원 전략을 세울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포항 지역 평준화 일반고등학교 원서 접수 결과 사 년 연속 정원 미달 사태가 빚어졌습니다. 경북교육청에 따르면 정원 삼천육백구십육 명에 삼천이백오십칠 명이 지원해 평균 영 점 팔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 지난해 경쟁률 영 점 구칠 대 일보다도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교육청은 급격한 학생 수 감소에 따른 여파를 줄이기 위해 학급당 정원을 적정 규모로 감축하는 방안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가 지진으로 수동 정지했던 월성 일, 이, 삼, 사 호기의 재가동을 승인함에 따라 한국수력원자력은 내일까지 발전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월성 일 호기는 오늘 밤 열한 시부터 나머지 원자로도 순차적으로 발전이 재개돼 오는 구일 네 개 호기 모두 전출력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월성원전 일, 이, 삼, 사 호기는 지난 구월 십이일 경주에서 발생한 강진으로 수동 정지된 뒤 팔십여일간 정밀 점검을 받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은 국회의 박근혜 대통령 탄핵안 표결을 이틀 앞두고 오늘 성명을 내고 지역 새누리당 의원들이 당리당략보다는 경북도민의 민심에 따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역 촛불 집회 참여자가 늘고 있고 어제 대구에서 각계 인사 천삼백여 명이 그동안 새누리당을 일방적으로 지지한 사실을 반성했다며 이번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새누리당의 책임이 큰 만큼 새누리당 의원들의 탄핵 가결 동참을 촉구했습니다.
지난 구일이 경주 강진의 진앙지 인근 내남초등학교에 대한 내진 보강 공사가 이루어집니다. 경주교육지원청과 현대제철은 오늘 경주 내남초등학교에서 협약식을 갖고 내년 삼월까지 건물 안전진단과 내진 설계를 거쳐 내년 구월까지 보강 공사를 마칠 예정입니다. 이번 내진 보강 공사에는 현대제철이 자체 개발한 내진 철강재가 사용될 예정입니다. 포항시는 오늘 대회의실에서 자원봉사 대회를 갖고 연간 삼백 시간 이상 봉사한 사백구십칠 명에게 인증서를 전달했습니다. 또 포항시 자원봉사연합회 회장인 환국성 씨에게 국민훈장 석류장을, 포항관광안내소 자원봉사자 회장인 김경자 씨에게 행정자치부 장관상을 전달하고 에어릭스와 롯데쇼핑 포항점, 파인스를 자원봉사 우수기업으로 선정해 인증패와 동판을 수여했습니다. 포항시는 오늘 시청 대회의실에서 산남의진 삼 대 의병대장 최세윤 서거 백 주년 기념학술 강연회를 열고 애국지사의 저항정신을 조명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선 의병대장 최세윤의 생애와 업적, 그리고 투쟁정신과 산남의진의 활동 등에 대해 세 건의 주제가 발표됐습니다. 포항시 흥해읍의 공야인 최, 최세윤은 문경새재 이남인 산남의진의 삼 대 의병장으로 포항과 영천, 영덕, 의성 등지에서 의병 활동을 하다 옥사리 중 천구백십육 년 순국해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 건국훈장 독립장이 추서됐습니다. 포항 남부경찰서는 영세식당을 돌며 음식에서 이물질이 나왔다고 공갈 협박해 금품을 갈취한 혐의로 쉰 살 A씨를 구속했습니다. A씨는 경북과 부산 일대를 돌며 노인과 여성 등이 운영하는 영세식당에 들어가 음식을 먹다 돌이 나와 이가 상했다면서 행정기관에 신고하겠다고 협박해 스물세 차례에 걸쳐 삼만 원에서 오십만 원씩 모두 오백만 원을 갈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미리 준비한 작은 돌멩이를 음식을 먹다 씹은 것처럼 속여 돈을 빼앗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이브닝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